나훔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나서는 니느웨의 이 땅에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 내용을 선포한 내용이라 하면, 오늘 읽은 이 나훔 선지자의 이 글은 니느웨 선, 니느웨 그 땅에 하나님께서 온전히 멸망과 심판을 내리실 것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이 니느웨의 이 땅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대해서 이사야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여기 보면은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막대기로 몽둥이로 때리는 그 비유를 하시고, 나중에는 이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진멸하실 것이라는 그 예언의 내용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해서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상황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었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기보다는 우상을 섬기는 일에 더 집중하면서 거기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한 잘못된 삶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여러 가지 깨달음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라는 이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종아리를 치십니다. 앗수르라는 이 나라를 회초리로 삼으시고 앗수르라는 이 나라를 몽둥이로 삼아서 하나님의 백성을 깨닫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이러한 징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깨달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들이 몽둥이가 되어서 또는 회초리가 되어서 너희를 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들이 그것을 깨닫고 돌아올 때에는 내가 너희를 다시금 회복시킬 것이며 너희들을 때렸던 회초리와 몽둥이 같은 그 앗수르는 내가 다시 그 잔인함을 그 나라에게 책임을 물어서 그 나라를 진멸할 것이다. 오늘 읽은 이 나훔 선지자의 이 말씀처럼 니느웨에 선포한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그들이 기세가 등등했습니다. 우리 손으로 살아계신 만군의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는 이 이스라엘을 우리가 쳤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하나님보다는 우리가 더 막강하고 힘이 있는 나라이다. 이렇게 교만하고 이렇게 기세가 등등했습니다. 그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진멸과 또 그 땅이 멸망당할 것을 선포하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쭉 읽으면서 문득 찬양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겸손의 왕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 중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의 눈먼 주님, 인간을 지은 하나님이 인간 손에 죽으셨네. 주가 싫어 멸시한 우리를 위해 죽임당했네. 무엇을 위한 사랑인지, 무엇을 바란 희생인지, 당신은 사랑에, 당신은 나에게, 당신은 사랑에 눈먼 주님. 여기 보면 주님을, 하나님을 눈먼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에 눈먼 것이 아니라 사랑에 눈멀었다는 겁니다. 돈에 눈이 멀면 돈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권력에 눈이 멀면 권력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먼 그것을 쟁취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이 멀었습니다. 무엇에 눈이 멀었냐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에 눈먼 분이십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결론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대단한가, 대단한 사랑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 대단한 사랑의 대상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자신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이 표현에는 다양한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필요한 것 주시기도 하시지만, 사랑하시기 때문에 좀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빨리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깨닫게 해줘도 깨닫지 못하면 때로는 회초리를 들어 치십니다. 회초리를 들어 치시는 이유는 우리가 미워서가 아니라, 우리를 여기서 그냥 떨어버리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 상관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잘못 산들, 어떤 행동을 한들 그냥 내버려 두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서 살아간다고 해도 그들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뒀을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비가 안 오게도 하시고, 비도 왔는데 농사를 열심히 지었는데도 추수가 잘 안 되게도 하시고, 그걸 또 못 깨달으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통해 가지고 침략을 받아서 괴롭힘을 당하도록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사랑과 긍휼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너희들을 아프게 때리느냐, 그 아프게 때리는 과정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회초리로 사용한 것뿐이다. 너희들이 그 회초리를 맞고 아파서 다시 돌아온다고 한다면 내가 너희들을 다시금 회복시켜 줄 것이고, 너희들이 너무 그 나라를 통해서 괴롭힘을 당해서 억울하고 분통이 터진다면 그 원수는 내가 갚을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메시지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에게 지워진 멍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워진 멍에를 다시금 깨뜨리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말씀을 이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이 말, 메시지를 오늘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면요, 첫 번째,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앞에 나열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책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은 맞을 수 있습니다. 종아리를 좀 맞을 수도 있고 꿀밤을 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맞을 때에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구나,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한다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고 한다면 그냥 잘 되도록 내버려 두셨을 겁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에게 제동을 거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오는 어려움을 통해서 과연 그 어려움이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과 앗수르가 회초리와 몽둥이가 된 것처럼 내 삶 속에 일어나는 이 문제가 오늘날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신 것이 아닌가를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반드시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느 날 내가 심한 감기가 들었는데, 아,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이 감기를 주셨다. 그렇게 보는 것도, 매사를 그렇게 보는 것도 좀 문제입니다. 우리가 감기를 드는 이유는 몸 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이고 내 몸속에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날씨가 너무 춥기 때문에 감기가 걸리는 겁니다. 근데 때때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상태를 잘 압니다. 내게 일어난 똑같은 문제이지만 어떤 문제는, 어느 상황에서 일어나는 그 문제는 아, 나에게 있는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 문제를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때때로 알아차릴 때가 있습니다. 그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어려움이 회초리인지 몽둥이인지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요, 그 회초리가 더 많이 굵어질 수 있고 더 많은 횟수로 우리의 종아리를 내리칠 수도 있습니다.
더 심하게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죽기, 죽지 않을 만큼 우리를 때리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말로써 야단을 치실 때에 우리는 그것을 깨닫는 민감한 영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스라엘과 남유다처럼 완전히 다 잃어버리고 다른 나라의 포로로 가서 죽도록 고생할 정도까지, 그 지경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매 순간순간 내 삶 속에 일어나는 문제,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다른 사람에게 일어나는 문제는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내 삶 속에 일어난 문제를 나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때때로 내 삶 속에 일어난 똑같은 문제, 똑같은 상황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와 하나님의 깨달음을 듣는, 보는 그러한 영적인 민감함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원수 갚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고 있는데 자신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잘 살고 있다. 비도 시시때때로 잘 내리고 농사도 잘 짓고 우리의 삶 속에 그렇게 어려움도 없고 잘 지내고 있다. 그런데 앗수르나 바벨론을 통해서 괴롭힘을 당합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을 향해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 할례받지 못한 나라들이 어떻게 우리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함부로 건드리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대항이라도 했겠습니까? 이 당시에 바벨론과 앗수르는 강대국의 표상입니다. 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어떻게 한 번이라도 해볼 수 없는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백날 앗수르를 비판하고 바벨론을 비판한들 그들에게 어떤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앗수르가 때리는 대로 그대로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벨론이 때리는, 때리는 대로 그대로 질질 끌려가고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이 나라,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에 떠나 있는 이 삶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가자라는 마음은 있었지만 앗수르를 어떻게 해볼 수 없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 앗수르가 잘못된 어떤 횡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들에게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그들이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수는 내가 갚겠다. 내가 이들을 나중에 책임은 이들에게 묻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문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볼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가만히 보면요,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억울한, 억울한 문제와 분통이 터지는 문제들 앞에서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첫째, 내가 만약에 이스라엘이 앗수르를 상대로 한 것처럼 뭔가 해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뭔가 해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원수를 갚는다든지 보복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에게 따끔하게 어떤 책임을 묻는다든지 그러한 것들 우리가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문제 앞에서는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는 그 문제를 만날 때 그 상대가 내가 뭔가 해볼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 분통을 풀고 내가 그 억울함을 갚으려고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런 자세가 앗수르를 상대하는 이스라엘과 어떻게 우리가 비교하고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억울한 문제, 분통이 터지는 그 문제 앞에서 내가 해볼 수 있느냐, 내가 해보지 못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 행동이 틀려집니다. 해볼 수 있는 문제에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먼저 내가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해볼 수 없는 문제에는 백날 내가 고함을 치고 억울함을 토로해도 내 삶에 일어나는 변화는 없기 때문에 그냥 무기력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어떤 때는 기도를 먼저 하고 어떤 때는 기도를 나중에 하고, 이게 과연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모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문제든 해볼 수 있는 것 같은 문제든 해볼 수 없는 것 같은 문제이든 똑같은 문제 앞에서 우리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맡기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억울하고 어떤 부당한 대우를 우리가 당했다 할지라도 그 문제는 하나님께서 시시비비를 가리시는 겁니다. 근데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때에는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대상이 너무나도 크고 해볼 수 없는 상대라고 하면 아무 소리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맡긴다는 그 포장으로 우리가 내세울 때가 있습니다. 이렇든 저렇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와 어떤 상황들 앞에서 그 모든 결판은 하나님께서 내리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바벨론이 그렇게 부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남유다를, 앗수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힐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만약에 이 앗수르를 어떻게 자신들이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해보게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겠습니까? 바로 쳐들어가서 앗수르 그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희를 처단하노니 하면서 그 땅을 다 진멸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피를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에 묻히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마지막 판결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 가운데에 우리는 그 문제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에게 돌릴 것이 아니라 나에게로 다시금 가져와야 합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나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지, 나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원하시는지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그것을 모른다고 한다면 내 주변에는 일어나는 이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나에게는 회초리와 몽둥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회초리와 몽둥이가 이제는 그쳐지고 그것이 꺾여지는 때에는 내가 그것을 온전히 깨달을 때입니다.
내가 깨닫고 난 다음에 이 몽둥이와 회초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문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그 몽둥이와 회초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나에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셨는지 그것만 우리가 붙들면 됩니다. 또한 때로는 우리가 회초리를 맞고 몽둥이를 맞을 때에 이 가운데에서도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긍휼과 용서하심과 사랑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 있다는 그 믿음을 우리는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온전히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내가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시며 나를 받아주시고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처럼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시고 니느웨에 선포하신 이 말씀처럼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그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붙들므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임재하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과 몽둥이의 그 의미를 온전히 잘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